안녕하세요. 봉화군 노인복지관 영양사 이신정.
조리사 심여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당근 사과 주스를 만들어 볼 건데요. 채소나 과일은 보통 주스로 갈아 드시는 것보다는 씹어서 드시는 게 좋긴 하지만 아침에 식사 대용으로 간단히 드시고 또 어르신들 이가 불편하실 때 쉽게 마실 수 있는 주스이기 때문에 한번 따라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우선 저희가 오늘 주스에 들어가는 당근은요. 베타카로틴이 풍부해서 눈 건강, 야맹증 같은 거에 좋은 채소고요. 그다음에 같이 들어가는 과일 중에 사과는 펙틴이 풍부하기 때문에 식이섬유가 있어서 변비 예방이라든지 장 건강에 좋은 과일입니다. 그리고 유기산이 풍부해서 피로 회복에도 도움이 되는 과일이거든요. 지금부터 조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완성!
당근송 보고 싶니? 당근 생각나니? 당근 I love you, you love me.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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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니 당근 사랑하니 당근 I love you, you love me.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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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하지 마. 당근 언제까지나 당근 좋아해 좋아해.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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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요. 당근 즐거워요. 당근 사랑해 사랑해. 당근 예!
드셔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음, 맛있어요.
네, 진짜 정말 맛있습니다. 저는 사과 당근 주스 이렇게 맑은 주스로 마시는데요. 정말 상큼하고 달콤하고 정말 맛있습니다. 몸이 건강해지는 기분이 듭니다.
네. 요즘 ABC 주스라고 아시죠? 예.
네, 건강 주스.
뭔 줄 알아요? <laughs> 네. 애플, 비트, carrot. 네, 이렇게 세 가지 글자를 따서 ABC 주스를 요즘 많이 복용을 하고 계신데요. 지금 이제 비트는 빠졌는데 이제 평소에 자주 이렇게 갈아 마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성인들이 사실 야채 섭취가 좀 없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평소에 야채 즐겨 먹어요?
아니요, 이렇게 건강 주스로 하니까 먹기가 쉽네요.
맞아요. 더 많이 먹게 되는 것 같고 뭐 요즘 아이들은 뭐 어린이집에서 야채 스틱 같은 걸 주더라고요. 예, 그래서 뭐 생으로 막 먹고 그러는데 사실 어린 애들보다 저희들이 사실 야채나 채소들을 좀 덜 먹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사과 당근 주스로 편하게 마시니까 훨씬 몸이 또 건강해지는 것 같고, 예, 평소에도 이렇게 즐겨 마시면 몸이 좀 좋아질 것 같아요. 최고입니다.
최고입니다.